강신주의 감정수업 7번째 대담함. 나약한 사람을 용사로 만드는 비밀. 당당한 사람만이 사랑을 해야 한다. 그렇지만 불행히도 비겁하고 나약한 사람이 간혹 사랑에 빠지기도 한다. 비극은 이렇게 시작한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 아무도 없는 골목길에서 홀로 사나운 불량배들에게 포위되었다고 하자. 그들은 무릎을 꿇어 복종을 표시하라고 요구한다. 충분히 나약하고 비겁하다면, 한마디로 당당하지 못하다면 우리는 쉽게 무릎을 꿇고 그 자리를 모면하려고 할 것이다. 그렇지만 이것은 홀로 있을 경우에만 해당된다. 만일 이러한 난처한 사태를 겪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있다면 나약한 사람이라도 쉽게 무릎을 꿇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불의한 타인의 명령에 복종하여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는커녕 사랑하는 사람을 불의에 탄 타인에게 기꺼이 넘겨주겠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어떻게 노예가 주인 앞에서 자신이 가장 소중한 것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겠는가 말이다. 간혹 사랑의 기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사랑은 나약하고 비겁한 사람을 용사로 만들기도 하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비겁한 사람이라도 사자처럼 용감하게 압도적인 상대와 싸울 수도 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비겁함을 보여주느니 차라리 맞아 죽겠다는 각오를 하게 되기 때문이다. 당당한 사람만이 사랑을 해야 하지만 사랑을 하면 당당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것은 이성 간의 사랑에만 국한된 일이 아니다. 무엇인가 사랑하는 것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홀로 있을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대담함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을 경험했을 것이다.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힘으로는 상대가 안 되는 적군들에게도 악귀처럼 달려들어 싸우는 어머니의 모습을 생각해보라. 바로 이것이다. 사랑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대담함이라는 감정에 대해 스피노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 대담함이란 동료가 맞서기 두려워하는 위험을 무릅쓰고 어떤 일을 하도록 자극되는 욕망이다. 스피노자의 정의는 지나치게 평범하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맞서기 두려워하는 위험을 기꺼이 무릅쓰는 것이 대담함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그렇지만 대담함을 일종의 욕망이라고 이야기하는 대목에서 우리는 스피노자의 비범함에 다시 한번 탄복하게 된다. 스피노자에게 욕망이란 기본적으로 기쁨의 증진을 도모하는 작용이기 때문이다.
사랑만큼 살아가는 힘과 기쁨을 증폭시키는 경험이 또 있을까? 조지 오웰이 1984라는 소설에서 모색했던 것도 바로 사랑의 파괴력, 그러니까 압도적인 힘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대범함이라는 감정이었다. 소설의 주인공 윈스턴 스미스는 빅브라더스는 당신을 보고 있다는 슬로건이 도처에 적혀있는 전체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다. 그렇지만 평범한 소시민 윈스턴은 체제에 도전하는 대담함을 키우게 된다. 무엇이 그에게 대담함의 감정을 선사했던 것일까? 바로 줄리아와의 사랑이었다. 빅브라더가 가장 꺼림칙하게 생각했던 일이 벌어진 것이다. 사랑을 하게 되면 약자도 용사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약자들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력하게 연대할 수 있다는 것. 아주 강고한 전체주의 체제를 만드는데 성공한 빅브라더가 이것을 모를 리가 없다. 그래서 빅브라더는 남녀 사이의 자유로운 만남을 극히 경계했고 그것을 방지하는 여러 가지 제도와 절차, 그리고 감시체계를 발명했던 것이다. 하긴 한 줌도 안 되는 권력이 다수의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수 사람들의 연대와 유대를 끊어놓는 것밖에 없다. 회사 부장이 부서 직원들에게 다 덤벼 라고 외치는 것은 무모한 일이다. 그냥 자기 방에 한 명씩 불러서 이간질시키는 것이 많은 직원들을 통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브라더는 인간에게서 사랑의 감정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 아무리 전체주의 사회에 살고 있을지라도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이다. 1984는 빅브라더가 가장 두려워했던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다. 과연 두 사람은 압도적인 권력 앞에서 자신들의 사랑을 지킬 수 있을까? 하지만 그들은 자신한다. 자신들을 힘으로 굴복시킬 수는 있어도 자기들의 내면에서 자라난 사랑까지 제거할 수는 없을 거라고. 만일 빅브라더의 하수인들이 자신들을 죽일지라도 자기들의 사랑을 없애지는 못할 거라고. 그래서 두 사람 사이의 다음 대화는 너무나 비장하기만 하다. 나는 자백을 말하려는 게 아니야. 자백은 배신이 아니지. 자백을 하든 안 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감정이야. 예컨대 그들 때문에 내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면 그게 진짜 배신이란 얘기지. 줄리아는 그의 말에 곰곰이 생각하는 표정을 지었다. 그렇게 할 수 없는걸요. 줄리아가 단호하게 말했다.
그들이 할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어요. 그들은 당신이 무엇이든 말하게끔 할 수는 있지만 믿게는 할 수 없어요. 당신의 속마음까지 지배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 당신 말이 맞아. 사람의 속마음까지 지배할 수는 없지. 만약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게 가치 있는 일이라고 확신할 수 있다면 비록 대단한 성과를 얻지는 못하더라도 그들을 패배시키는 셈이 되는 거야. 줄리아나 윈스턴은 언젠가 자신들이 빅브라더의 감시망에 걸려 온갖 고초를 겪으리라는 걸 예감하고 있다. 그렇지만 두 사람은 당당하기만 하다. 둘 중 누군가 먼저 잡혀서 상대방을 고발할지도 모른다. 혹독한 고문에 견딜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다. 그렇지만 이 둘은 자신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공유했던 사랑만큼은 빅브라더도 어쩌지 못하리라는 사실을 말이다. 아니나 다를까 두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빅브라더의 하수인들에게 잡히고 만다. 그리고 서로 격리된 채 온갖 고문을 당하지만 그들은 살아있을 수 있었다. 왜냐고? 그들은 서로에 대한 사랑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다. 결국 빅브라더의 하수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서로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제거하는 일이었다. 그러지 않고는 그들을 진정으로 굴복시킬 수 없을 테니까 말이다. 불행히도 소설 1984는 비극적으로 끝난다. 윈스턴이 줄리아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고 빅브라더에게 존경을 회복하기 때문이다. 그는 사랑을 배신하고 전체주의에 완전히 투항한 것이다. 한마디로 그는 주인임을 포기하고 노예가 되어버린 것이다. 그래서 소설의 마지막 구절은 극적이기까지 하다. 모든 것은 잘 되었다. 투쟁은 끝이 났다. 그는 자신과의 투쟁에서 승리했다. 그는 빅브라더를 사랑했다. 이렇게 줄리아에 대한 사랑을 배신하는 순간 빅브라더의 하수인이 쏜 총알은 회심의 불빛을 빛내며 윈스턴의 머리를 관통한다. 빅브라더는 기다렸던 것이다. 아직 사랑을 품고 있는 윈스턴을 죽이는 일은 자신들의 절대 권력에 비하면 너무 하찮은 일이었다. 정말로 아이의 손을 비트는 일처럼 쉬운 일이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윈스턴을 죽인다는 것은 자신의 권력이 미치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빅브라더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된다. 그러니까 기다렸던 것이다. 윈스턴이 스스로 사랑을 배신하고 교살할 때까지.
빅브라더에게 완전히 투항했는데도 윈스턴을 죽여야 하느냐고 투정 부리지는 말자. 어차피 사랑을 배신한 바로 그 순간 윈스턴은 죽은 것에 다름없으니까 말이다. 그러니 진정한 비극은 그의 머리에 발사된 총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줄리아를 배신하고 빅브라더를 사랑한다고 인정하는 그의 체념에 있었다고 할 수 있다. 그렇다. 사랑이 죽으면 대담함이라는 감정, 온갖 불의와 억압에도 당당할 수 있었던 가장 인간적인 감정도 맥없이 사라지기 마련이다. 이것이 바로 1984에서 작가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했던 것 아닌가? 사랑을 지켜라. 그러지 못하면 인간의 모든 고귀한 가치들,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자긍심도 무기력해질 테니 말이다.